어떤 곡인지 네, 우리 용희 씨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순수의 시대는 저희 세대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하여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주는 그런 내용을 담은 곡입니다.
아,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곡이다.
네.
네. 아, 무척 기대됩니다. 퍼포먼스 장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CIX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순수의 시대 무대 중에 특히 어떤 부분을 기자님들이 좀 눈여겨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있으신가요? 어때요, 현석 씨?
네, 이제 1집 때와 마찬가지로 개인의 역량보다는 이제 팀의 퍼포먼스 군무 합에 중점을 두고 그런 퍼포먼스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파트의 안무보다는 음악 전체의 그런 퍼포먼스의 흐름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섯 명이 좀 하나 되는 모습을 봐달라. 예. 그리고 제가 리허설 때 봤는데 정말 쉴 새 없이 움직이더라고요. 예. 땀을 한 바가지 흘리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진영 씨, 예.
네.
포인트 안무 한 번만 보여주시죠. 예. 진영 씨가 생각하는 포인트 안무, 예.
알겠습니다.
우리 기자님께 먼저 공개해 주시죠. 예.
5, 6, 7, 8.
6, 7, 8. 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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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up.
Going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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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up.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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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no more 차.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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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ing up. Oh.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부끄럽네요.
예.
혼자 하니까.
<laughs> 역시나 무척 강렬했습니다. 자.